시간 경영의 10가지 포인트. 시간 경영은 우리의 일상에서 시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하는 전략입니다.
시간경영은 목표설정, 우선순위 결정, 계획 수립은 생산성 향상과 스트레스 감소에 도움을 줍니다. 중요한 일에 집중하고 균형 있는 일과 생활을 유지하며 가치 있는 활동에 집중함으로써 개인 및 직업적 성공을 이룰 수 있습니다. 시간을 지혜롭게 활용하는 것은 계획, 조직, 우선순위 정하기, 올바른 태도를 필요로 합니다. 1. 일찍 일어나라. 그리고 확보한 시간을 최대한 활용하라. 시간경영의 비밀은 새벽과 아침 시간대에 숨어 있다. 당신이 반드시 처리해야 할 창조적인 일의 대부분을 투자하라. 그리고 다른 또 하나의 부분은 미래를 위해서 투자하라. 2. 새벽과 아침 시간대의 낭비를 철저하게 줄여라. 일단 출퇴근 시간대에 대부분의 시간 낭비가 발생한다. 출퇴근 시간대가 최대의 낭비 요인 가운데 하나이다. 당신은 습관적으로 출퇴근 시간을 하나의 주어진 제약 조건으로 받아들일 것인가? 아니면 당신 스스로 출퇴근 시간을 자유의지로 조정할 것인가? 3. 하루의 시작과 관련된 낭비 요인들을 줄여라. 매일매일 허겁지겁 출근 시간에 쫓기고 있는가? 만일 당신이 하루를 마감하는 시간에 내일의 준비를 하나하나 할 수 있다면, 그리고 그 다음날 무엇을 어떻게 할 것인지 목표를 기록하는 시간을 조금만 확보할 수 있다면 당신의 생활은 바뀌게 된다. 결국 당신의 사소한 습관이 당신의 삶을 변화시키게 될 것이다. 4. 철저하게 시간을 기록하고 분석하고 관리하라. 시간은 대단히 주관적으로 느껴진다. 그래서 당신이 시간을 어떻게 사용하고 있는가를 적어나가지 않는다면 시간의 낭비는 피할 수가 없다. 시간 사용에 대해 꼼꼼하게 기록하라. 그리고 그것을 분석하라. 만일 핵심적인 목표와 당신의 시간 사용이 일치하지 않는다면 당신의 시간 사용법에 대한 전면적인 수정을 단행하라. 그렇지 않으면 당신의 생활은 핵심과 본질로부터 점점 멀어져 방황하게 될 것이다. 이러한 방황이 당신을 새로운 위기에 처하게 할 수도 있다. 5. 무엇을 할 것인가를 분명히 적어라. 하루를 마감하는 시간대에 당신은 내일 무엇을 할 것인지에 대해 기록하는 습관을 들여야 한다. 그렇다고 우선순위에 너무 집착할 필요는 없다. 우선순위는 많은 부담을 주기 때문이다. 그래서 하루 중 상황에 따라 당신의 우선순위를 조정할 수 있는 자율성을 스스로에게 부여하라. 그것을 달성하는 데 성공한다면 당신 스스로를 축하하라. 당신은 자신이 정한 목표를 달성한 대가로 적합한 대우를 받을 충분한 이유를 갖고 있다.
6. 주어진 상황하에서 최대한 집중할 수 있는 장소나 시간대를 찾아라. 80% 낭비의 핵심은 집중적인 시간 경영에 실패하기 때문이다. 예기치 않은 일들이 당신의 지속적인 집중을 방해한다. 일을 좀 할 만하면 어김없이 걸려오는 전화를 받으면서 무엇인가 가치 있는 것을 만들어내기란 정말 힘들다. 무엇이 당신을 방해하는가를 시간가계부를 통해서 파악해보라. 그리고 그 방해 요소들을 가능한 한 제거하라.
7. 데드라인을 활용하라. 인간의 두뇌는 느슨한 상태에서 아무리 많은 시간을 투입하더라도 풀가동이 되지 않는다. 당신의 업무 리듬을 마치 바닷가에서 윈드서핑에 몸을 맡기듯 마감 시간과의 약속을 통해서 효과적으로 공략하라. 마감 시간을 하루나 이틀 정도 앞당겨서 자신과의 데드라인을 정하고 자신의 온갖 에너지와 주의력, 그리고 집중력을 총동원해보라. 그러면 놀라운 변화가 일어날 것이다. 마치 무엇에 홀리기라도 한 것처럼 엄청난 괴력이 발생해 새로운 신화를 만들어낼 수 있다. 사람의 두뇌는 절실함과 간절함, 그리고 적절한 긴장감이 가미될 때 생산에너지가 최고로 넘친다. 8. 생활에 액센트를 주어라. 강약 강약을 반복하듯이 시간을 운용하라. 집중도가 최대한 지속될 수 있는 60분을 기준으로 시간가계부를 적어나가라. 지나치게 긴장해서 녹초가 되지 않도록 유의하라.
적절한 긴장감을 갖고 60분 단위로 강약을 조정해 나가면서 시간 활용의 효과를 극대화해보라. 9. 정면으로 돌파하라. 시작이 반이다. 우물쭈물하면서 해야 할 일을 계속 미루지 말라. 어려운 일, 귀찮은 일일수록 미루고도 싶을 것이다. 그래서 내일 또 내일 하다가 결국에는 약속을 지키지 못하는 일이 빈번히 발생하고 있지 않은가? 그렇다면 자신에게 주어진 과제에서 조금이라도 재미있고 흥미로운 부분부터 찾아보라. 그리고 일단 저질러라. 시작은 반이 아니라 거의 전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흥미있고 재미있는 부분을 찾아 의도적으로 자신을 그 부분에 빠지도록 해라. 그러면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비행기가 이륙하듯 어느새 하늘에 떠있는 당신을 발견할 수 있을 것이다. 10. 자투리 시간을 활용해라. 낭비 요인은 곳곳에 있다. 누구를 기다릴 때, 병원 대기실에 앉아있을 때 당신은 어떻게 하는가? 아무도 당신의 시간을 보호해주지 않는다. 당신 스스로 당신의 자투리 시간이 낭비되지 않도록 관심을 기울여야 한다. 자투리 시간은 그냥 자투리 시간이 아니다. 자투리 시간은 놀라울 정도의 집중력을 확보해준다.